안녕하세요. 자이언트Car 서창희 대표입니다. 요즘 다시 코로나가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 위생관리 철저히 하셔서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자이언트카는 실시간으로 변하는 재고와 조건들을 최대한 고객님들의 최대 조건 맞출 수 있게 자이언트카 전 직원 일동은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4년도도 자이언트카 믿고 맡겨주시면 고객님들의 가치를 높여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BMW 프로모션 준비하였습니다. 자이언트카는 전국 딜러사 실시간으로 변하는 프로모션을 문의 시점 최대한 높은 프로모션을 재고 선점하여 맞춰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의 주셔서 원하시는 색상 모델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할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가능하시며 리스 렌트인 경우 추가 조건 만들 수 있게 항상 최대 조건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MW 프로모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1시리즈, 2시리즈입니다. 1시리즈, 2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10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모델 중 하나이며 프로모션 체크 후 재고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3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800만원에서 최대 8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개별 문의 주시는 시점 옵션 색상 말씀해 주시면 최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4시리즈입니다. 4시리즈 판매량이 떨어져서 추가 조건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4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250만원에서 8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그랑쿠페는 개별 문의 주시면 추가 조건 더 상세히 체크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풀 체인지 BMW U5 시리즈입니다. 현재 차량 물량이 입항되고 있어 원하시는 색상 옵션 문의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선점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신형이 이제 출시가 되어 이제는 고객님들의 차량을 결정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과 오픈 채팅이나 카카오톡으로 소통하시면서 실시간으로 조건을 안내드릴 수 있게 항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U5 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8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차량 입고 사항에 따라 각 딜러사의 할인들이 변경되고 있어 저희와 소통하시면서 최대 조건 만들 수 있게 실시간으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다음은 패밀리 세단 BMW 6 시리즈입니다. 이번 달 원하시는 옵션 색상 재고 선점하여 높은 할인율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 시리즈 전 모델 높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6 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1300만원에서 최대 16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최대 프로모션으로 구입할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형 세단 7 시리즈입니다. 풀 체인지 모델로 S클래스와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른 문의 주셔서 원하시는 모델 선점할 수 있게 저희 자이언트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7 시리즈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없이 자이언트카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며 법인인 경우 추가 3%, 재구매 2%, 추가 혜택 5%를 받을 수 있으며 트레이드-in 조건 가능 차량도 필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시며 장기 렌트 리스인 경우 추가 프로모션 지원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7시리즈 최대 프로모션 1,700만원에서 최대 3,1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시며 개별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UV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 S1, S2입니다. x1, x2 최대 프로모션 900만원에서 최대 1,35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x3, X4입니다. x3, x4 최대 프로모션 700만원에서 최대 1,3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전달 대비 재고 물량이 다양한 컬러 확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입항되었으니 원하시는 옵션 색상 빠르게 선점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재고 선정과 조건 확인이 제일 중요하십니다. 개별 문의 주시면 표에 공지된 프로모션보다 더 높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저희 자이언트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x5, S6입니다. x5, S6 최대 프로모션 800만원에서 최대 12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x5, S6 개별 문의 주시면 표에 공지된 프로모션보다 더 높은 프로모션 받을 수 있게 자이언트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형 SUV X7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더불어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고품격 패밀리카 X7입니다. X7 최대 프로모션 1350만원에서 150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오늘은 BMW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재고 상황에 따라 딜러사들의 할인이 변경되고 있으며 자이언트카와 소통하셔서 최대 조건 받으실 때까지 저희 자이언트카가 발로 뛰겠습니다. 올 한 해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